지금 내가 지껄이고 있는 랩은 개똥철학 and 반은 프리스타일. 그래도 Let's get it. 문득 내가 아는 달동네에 밤에 가보니 덩그러니 나홀로 달덩이가 떠있네. 떠있네. 나는 차라리 시골목에서 실실 쪼개는 골목 대장이 되고 싶어. 아니, 이 세상의 대장이 되고 싶어. 차라리 난 마귀 속으로 들어가 이 세상을 움켜쥐고 있는 마귀 할멈과 가위바위보 내기를 하겠어. 단판 승부를 보겠어. 단판 승부를 지으려면 너도 나도 담력이 조, 좋아야 해, 좋아야 해. 나의 욕망은 과연 누구를 위한 욕망인가? 나의 욕망은 주입식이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해서 자율식이야, 자율식이야. 나의 인생길은 과연 꽃길인가 가시밭길인가? 나의 인생길의 척도는 내 주위가 밝느냐 어둡냐 그거야. 계속 나에게 이 세상에 딴지만 쳐 걸려면 차라리 나에게 황당무계한 뚱딴지 같은 소리를 지껄여봐, 지껄여봐.